타석의 민병헌 때렸습니다. 땅볼 타구 센터 쪽 건져냅니다. 이 루수 백핸드 캐치 일 루에 아웃카운트를 잡지 못합니다. 이 타구는 세이프. 점수 이 대 영. 자, 민병헌 선수의 이천이십일 시즌 오월 이십육일 바로 오늘부터 시작됩니다. 첫 타석 복귀 타점 이 대 영.
이종우 코치와 담소를 나누는 모습이었고요. 초구를 받아칩니다. 오른쪽 가는 타구 우익수 팔을 뻗어봅니다만 이 타구는 펜스까지 날아가면서 민병헌은 첫 타석에서부터 장타. 왼쪽 뻗어나가는 타구는 좌측 담장 담장 앞쪽 떨어졌습니다. 아, 그러나 파울이 선언되는군요. 파울이 선언됐어요. 예, 다시 보실까요?
파울볼을 선언했는데
아, 안쪽에 들어왔네요. 지금 삼루심은 파울 선언을 했던 것 같은데.
이게 아 그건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.
Entitled to base hit.
어떤 건가요?
인정 이루타.
아, 인정 이루타가 연결됐군요.
아 저는 왜 저런 판단을 하나 했습니다.
예, 예, 예. 아, 인정 이루타를 얘기한 거군요.
근데 인정 이루타 제스처입니다.
예, 예, 예.
예, 예.
민병헌의 세 번째 타석 밀어칩니다. 오른쪽 코너로 우익수 옆에 안타. 장타 코스에 떨어지면서 달립니다. 선행주자 삼 루 타자 주자 이 루 민병헌의 이 루타가 터집니다.
정우 선수에게 스- 어, 커터로 투구의 삼진을 만들었거든요. 지금 그만큼 쿠에바스 선수의 커터에 좀 자신감이 있어 보입니다.
밀어냅니다. 오른쪽에 안타. 삼 루자 허민. 추재현 선수는 삼 루에서 멈춤질 받았습니다. 민병헌 선수가 이 사 상황에서 적시타를 터뜨립니다.
투볼 투 스트라이크. 민병헌 좌중간에 떨어집니다. 선두 타자 민병헌의 안타. 그리고 민병헌의 타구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안타가 됐습니다. 투수키 넘겼습니다. 유격수 쫓아가서 잡고요. 타자 주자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그 사이에 이 루 주자 삼 루까지.